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오늘은 예, 요새 둥품명품이 굉장히 활발하게 또 하루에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들어오고 있어요. 아범님, 아범아 레벨이 좀 낮아가지고 서버를 보니까 노르드 서버야. 노르드 서버는 신서비지. 저기 뭐야, 무스탕, 어, 무스펠과 크로노스 제외하고는 가장 응? 신서비인데 그래서 레벨이 좀 낮다. 하지만 투력은 어마어마하다. 일단 전투력 랭킹 이 등, 전투력 랭킹 이 등이고 월드 전투력 랭킹은 사십일 등. 월드 전투력 랭킹 사십일 등도 대박이고, 어, 일단 굉장히 좀 좋은 캐릭, 좋은 캐릭이 나온 것 같아서 일단 기분 좋고, 한번, 어이구야, 육, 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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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벨트 비귀속 오, 오, 거기에다가 십사, 십이, 야, 십삼, 십이에다가 십삼, 십삼, 십사, 십사. 대끼리 나왔다, 이거는 진짜. 어, 오늘, 오늘 진짜 그동안, <laughs> 그동안이라고 좀 표현하기 좀 뭐한데, 어제 그동안 나왔던 것 중에서 가장, 어, 완성도 있는 캐릭이 나오지 않았나. 가장, 어이구야, 돌도 이백오십 개를 깎아놨어요. 예, 펫부터 한번 보도록, 그냥 한번 눌러봤는데 일단 캐시 약세부터 시작해서 템들 개십 상타치. 어, 좋아요. 사십육, 오십일, 팔 점 팔, 사십 점 오, 마공, 마관, 마정. 요거는 뭐 굳이, 어, 안 찍어도 되는 건데 찍어놨고, 마요발의 최공피까지. 최공피도 구 점 팔 퍼센트면은 나이스 바리하고, 방어, 마방, 에이치피, 엠피를 안 찍었네. 요거는 어이구요, 잘 돼 있어요. 최종피랑 구 점 팔 퍼센트. 요거는 보통 엠피들을 많이 찍어서 여기에서 투력들이 한 천 정도 상승을 하는데, 요거까지 안 찍고 이 정도 상승이면은 뭐다? 어, 실압투, 실전 압축 투력이죠. 어, 흥미 잃어서 바로 템에 올려놨어요. 어제 얼마에 올렸어요? 요 캐릭 이십이, 이십, 치회가 여기서 십 점 육 퍼센트 좋고, 치피감도 사십 퍼센트 좋고, 마치회도 구 점 육 퍼센트 좋고, 대공, 대방, 대인원의 대인 근회까지 소울각인, 음, 거의 완벽. 그냥 이 정도면 완벽하다고 봐야 돼.
역시.
님 추천
아, 야, 노르드 서버에 진또배기. 어? 일단 청룡 한 마리 있고, 아이, 다들 어서 들어오시고 추천 감사드립니다.
아라스님 추천
미라지 한 마리 있고, 어, 미라지 오브 좀 한번 봅시다. 치피증 십오 퍼센트에다가 원회 이십에다 방어 십, 금피감 이십오에다가 마방 십육에다가 원피감 이십사. 맛있는 짬뽕 정도라고 볼 수 있겠죠? 어이구요. 아, 팔백에 올려놨대. 일단 팔백에 올려놓으셨는데, 야, 일단 이 캐리 오브가, 다크 오브가 개씹 상타치. 나도 이거 하나 있으면, 나도 이거 하나 있으면은 미라지 끌고 다니겠다. 이거는 가격에 포함이 돼요. 동파리 형. 요거는 진짜 가격에 무조건 포함이 돼. 어. 최대 에이치피 천, 어, 거기에다가 지혜 삼. 요것도 좋고. 일단 신화. 고대가 두 마리에다가 신화가, 야, 고대가 두 마리인데 신화가 피닉스가 없네. 아, 요거 좀 아쉽다. 피닉스 뽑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개가 올라가네, 도감이. 근데 또 잘 생각해보면 얘만 한 마리 뽑으면 이거는 거의 완벽해지는 캐릭이야. 왜? 세이렌, 케이, 린트부름, 피닉스까지 있으면은 거의 도감은, 도감 끝판왕들은 다 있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 근데 피닉스가 없는 게 조금 에, 까비 아깝다. 어쨌든 투고대 삼신화 전설은 몇 마리일까요? 전설은 육, 십이, 십육 전설. 우리 동파리 형 이거 이 캐릭 노르드 신서버, 신서버에서 처음 시작해가지고 그냥 서버 이전 온 캐릭이 아니고 그냥 여기서 그냥 계속 플레이한 캐릭이죠. 돈 많이 쓰셨네 이 형. 아, 통합되면서, 아, 통합되면서 그러면 이게 신대표 캐릭이에요? 동파리 형? 노르드가 통합이 되긴 했구나. 닉변할 기회가 있었긴 하네. 근데 굳이 신대표에서 아범으로 바꿨다고? 신대표가 더 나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래. 어, 그치? 어. 신대표가 더 나아. 아범아, 좀 약간 이 올드하잖아. 올드 스쿨 냄새 나잖아, 약간. 어. 아, 하지만 포스 개방이 안 열렸지만 칠육육. 야, 그것도 에이치피 많이 안, 에이치피를 안 찍었다, 이 형. 요거 두 개 빼고, 야, 야, 힘, 피감, 공명, 공명, 제갈 공명인가요? 총 십구에다가 요거 백 레벨 빨리 뚫어야 된다. 어, 이러면은 레벨 보너스랑 하면서 또 올라가기 굉장히 용이하고 지금까지는 색칠 공부가 굉장히 잘 돼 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이 캐릭 좋습니다. 포스 개방도 합격점. 이 정도면은 노르드에서도 최고 스펙 아닌가. 그래서 아까 봤잖아. 노르드에서 투력 랭킹이 몇 등이다? 에, 보라색 불 들어온다. 어, 전투력 랭킹 이 등. 전투력 랭킹 이 등이고 월드 랭킹은 사십 등. 아, 그냥 오지게 해가지고 이십사 시간 지하유적 돌려버려가지고 어? 레벨업 존나 시켜가지고 백 레벨 딱 찍고 거시기 하면 돼. 아, 아, 성혈에서 몇몇 나왔는데, 성혈에서 몇몇 나왔는데 이제 같이 나온 캐릭일 거다. 아, 사면 칩니다. 아, 노르드 형들, 노르드 형들, 어, 유튜브 대거 등장. 사면 칩니다. 그러면 소나무 형, 소나무 형은 누군데? <laughs> 사면 칩니다, 씨발. <laughs> 반환 가자! <laughs> 자, 어쨌든, 예, 좀 더 스펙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사연 많은 서버야. 이놈들 누군데 앞길을 막냐? 그래, 앞길을 막지 마. 보내줘. 전문 도감이 좀 중요한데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칠십육 퍼센트야? 야, 이거 칠십육 퍼센트네? 내가 도감을 많이 안 한 건가? 나도 칠십육인데 요새 칠십육 퍼센트짜리 십일만 투력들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내가 낮은 건가 싶어 이제는. 어, 어제 봤던 일출이도, 일출이도 칠십육이고 이형도 칠십육이고. 근데 사실 칠십육 퍼센트가 쉬운 게 아니거든. 일단 도감 좋아요. 일단 도감 좋고, 몬도. 야, 몬도도 좋아. 몬도 풀 육구이. 봐봐. 반지 갈아 끼고선 형 사냥이 안정화됐잖아 지금. 아, 이 캐릭 조금만, 조금만 피감 쪽으로 조금만 손보면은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캐릭은 피감 조금만 더 올리면은 여기가 될 캐릭이거든. 내가 딱 농사팔사의 촉이 딱 오는데 일단 더 살펴보고 살펴볼 거. 영혼석도 살펴봅시다. 영혼석도, 영혼석 각인. 예. 명중이 치회 이 퍼센트, 근회일에 치회 삼 퍼센트, 치피증 이십, 치피증 십오, 치피증 십, 명중, 마공, 마방. 일단 요새 트렌드에 맞는 치회까지 챙겨준, 예, 영혼석 각인. 요렇게 이 트렌드에 맞는 각인이에요. 각인도 흠잡을 데가 없어요. 음. 아, 나 이 캐릭 내가 세팅해가지고 여기 사냥 좀 돌아가게 만들고 싶다. <laughs> 아, 왜냐면은 나는 쟁섭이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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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뮨까지 깔끔했어. 육구청장이 나랑 마음이 탁 통했어. 십사, 십삼, 십삼, 십사, 십사. 아, 요렇게 돼서 캐시 약세도 뭐 바꿀 게 없어. 굳이 바꿔야 될, 어? 이유를 못 느껴. 피감 백구십이. 내가 봤을 때 피감 요거 진짜 이백십삼까지 나오네. 십 정도만 더 올리면 아까 거기 사냥 될 것 같은데. 아, 좋은데 캐릭 팔백이다. 팔백에 올려놨다. 혹시 근데 어제 동파리 형 어제 캐릭 올려놨는데 입질 안 오던가요? 아범 캐릭 사면 칩니다. 어제는 구백, 오늘 팔백. 아, 오브가 존나리 많네. <laughs> 오브가 존나리 많. 어? 이거 하나 있는데 이거는 어?
사이다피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대신의 흔적도 육십칠 개. 거기에다가 이거 십일 펜던트도 해놨네. 이거 그럼 뭐야? 포스 개방을 또 열 수 있다는 거야, 형들. 포스 개방이 준비돼 있는 남자. 어, 어? 오우, 야, 이거 뭐야? 야, 이 형. 야, 뭐야. 좋은데? 어, 창고도 난 마음에 들어. 이거 아까 얘기했잖아. 비싼 거라고. 이거 십일 강짜리 만들어서 포스 개방 계속해서 도전하고, 얘네도 포스 개방 이 그거거든? 재료템이거든? 승급 재료템? 요거까지 다 있고. 어, 영부도 요새 영부 비싸죠? 영부도 뭐 템 좋은 거 나와도 영부도 다 할 수 있고. 접으려다가 길원들 분위기 다운될까봐 참고 있었다. 그래서 와서 면도 주고 힐도 주고 하는구나. 그래, 이게 사람의 그 인성, 그 인성이 진짜 이 캐릭 게임이라고 해서 어? 안 중요한 게 아니야. 게임이니까 뭐 그렇게 해도 된다. 남의 뒤통수 쳐도 된다. 뭐 게임이니까 뭐, 어? 뭐 해도 된다. 그거 다, 어? 자기네들 그 합리화 시키는 거야. 오백 정도로 타협하면 되지 않을까나. 아니, 내가 봤을 때 육, 마지노선. 진짜 마지노선은 육백. 육백 이하로 팔 것 같으면은 안 팔아. 그러지. 우리 최창환 형이 얘기하잖아. 백일 렙에 투고대 십일만 사천이 육백사십인가 팔렸대잖아. 그러면 요 캐릭 한 육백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거야. 왜? 백 레벨만 낮지 투력은 십일만 사천이잖아, 이 캐릭. 거기다 사실 그 캐릭 포스 개방이나 이런 거 모르잖아. 그러니까 레벨만 낮다 뿐이지 그거랑 비슷한다 보면 레벨값, 레벨 마이너스 한 사십만 해줘가지고 한 육백만 정도에. 근데 또 육백에 올리면 오백대로 떨어지니까 내 말은 한 칠백만 원 정도 올려놓고 진짜 내고 많이 해줬다 해서 육백팔십이나 육백오십까지 마지노선을 잡는 게 어떤가.
왜냐면 우리 아범이 형 같은 경우 예전에 이제 크론 서버에서, 크론 서버에서 이제 같이 했었다가 그때도 이제 캐릭 파실 때, 어, 워낙 좀 잘 돼 있었던 캐릭이라 당일날 바로 팔리고 그랬었거든. 그래서 저는 제가 추천하는 건 한 칠백 정도에 올려놓고 좀 느긋하게 한 일주일 정도, 어, 채팅 오는 거를 좀 기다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뭐 얼마 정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노선을 한 육백오십으로, 육백에서 육백오십 잡고 파시는 거를 추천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길드원들, 그리고 동생들이 안 팔기를 원하잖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재미를 못 느낄 타이밍이 아니야. 왜? 뭐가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냐면 내가 얘기했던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서 사냥을 또 돌리기 위해서 spec up 하는 재미를 또 이 형은 느낄 수도 있어. 그래서 그거를 spec up을 좀 약간의 이 목표를 잡고 계속 게임을 해보시는 걸 추천. 근데 아, 정말 이제는 안 되겠다, 그냥 팔고 싶다, 나는 그냥 정말 팔고 싶다 하면은 한 칠백 정도에 올려서 정말 마지노선 육백 정도 잡고 육에서 칠백에 팔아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팔릴 것 같아요. 음. 이 정도 재력이면은 피규어로 갖고 계시지. 약간 이제 피규어 모은다는 마인드로다가 어, 팔지 말고 갖고 계셔라. 왜냐면 아니 난 나도 너무 아쉬운 게 뭐냐면, 아쉬운 게 이 정도 계속 클래스로 그 재력으로 좀 유지하시고 조금만 덜 하면서 과금을 옛날처럼 하지 마시고 과금을 조금 덜 하면서 했을 때 피닉스 한 마리 나오면 어, 아까 봤지만 도감 이십 개 올랐거든요. <laughs> 어, 피닉스 한 마리 뽑고, 음? 백 레벨 찍으면서 아까 거기 살짝 피감이랑 방어 쪽, 어? 세팅해주면 아까 거기가 돌아갈 거란 말이지, 여기가. 그러면서 백 레벨 빨리 찍어버리면서 포스 개방을 여기서 딱 또 챙겨주면 살아있다 이거죠. 어.